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주 부동산마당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논강리에 위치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토지 매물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요. 전체 토지 면적이 3911제곱미터고요. 용도 지역은 누구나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2차선 지방도로에서 약 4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도 양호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도로와 매물의 높이 편차는 도로보다 매물이 높기 때문에 성토 비용과 토목공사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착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너 가구가 모여 사는 작은 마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누구의 간섭 없이 독립적인 단독생활 가능하시고요. 매물 바로 앞까지 전기와 수도가 인입되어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전원생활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을 상단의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여서 매물에서 바라보는 조망권은 개방감이 좋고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언제든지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환경을 갖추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물의 상세한 설명은 잠시 후에 현장 브리핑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 매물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면적 1183평, 누구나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주인장께서 저희들한테 1억 7,800만 원에 매매 의뢰를 하셨습니다. 평당 15만원이면 착한 가격이니까요. 귀농귀촌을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우리 매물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매물의 경계는 항공 영상에서 중간중간 보여드리는 빨간 선 참고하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 매물의 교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차선 지방도로에서는 약 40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동충주 IC 6km, 충주시청 16km, 그리고 엄정 면소재지까지는 약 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엄정 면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약 4분만 이동하시면 농협마트, 학교, 작은 병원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항공 영상 감상하시는 동안 매물 가까이로 이동해서 현장 브리핑으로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충주시 엄정면 논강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 매물을 보기 위해서 지금 매물 현장에 나왔는데요. 먼저 매물 현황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우리 매물은 전체 면적이 3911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해 드리면 1183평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시골 토지 중에서는 계획관리지역이 가장 좋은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우리 매물은 지금 이 시멘트 포장도로 좌측에 붙어 있는 이 토지인데, 지금 하단 쪽 보시면 이렇게 옹벽 공사를 아주 튼튼하게 잘 해놨어요. 도로보다 지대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조망권은 개방감이 굉장히 시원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물 주변으로 이렇게 보시면 주택이 약 한 3채 정도 아주 작은 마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의 간섭 없이 독립적인 단독생활 가능하시고, 그렇다고 뭐 마을하고 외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외롭거나 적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물에서 2차선 지방도로까지는 거리가 약 400m 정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접근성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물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전주가 들어와 있습니다. 전주가 들어와 있어서 전기 가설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지금 매물 바로 앞까지 지금 상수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향후에 수도 설치에도 큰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매물 가까이로 이동해서 매물 안쪽에 들어가서 매물에서 볼 수 있는 주변 풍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 쪽 보시면 이렇게 시멘트 포장도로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옹벽 공사가 아주 튼튼하게 잘 되어 있어요. 도로보다 매물이 높기 때문에 향후에 주택을 지으시더라도 뭐 성토 작업 안 하셔도 되고 토목공사 비용을 좀 많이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도로는 지금 여기도 지금 포장도로가 있지만 저쪽에 보이시는 산 밑으로도 포장도로가 쭉 위쪽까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도로 사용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매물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산이 아늑하게 뒤를 감싸주고 있어요. 주변에 온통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여기 와서 느낀 바로는 아주 공기가 좋습니다. 자, 이쯤에서 제가 매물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농작물을 심지 않아서 땅 보시는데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지는 양호한 편이고요. 자, 이제 제가 매물의 한 중간 정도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서 제가 볼 수 있는 주변 풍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지금 남쪽입니다. 남쪽 풍경은 이렇게 산세 풍경이 쭉 펼쳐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서쪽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북쪽이고요. 우리 매물의 방향 중에서는 사실 북쪽이 가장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쪽이 그 2차선 도로 쪽이거든요. 이렇게 북쪽을 보여드렸고, 마지막으로 자, 이쪽이 동쪽입니다.
주택을 지으시게 되시면 현장에 와보셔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뭐 크게 답답하지 않습니다. 방향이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다 개방감은 그런대로 괜찮은 편인데, 나중에 주택을 짓게 되시면 방향 잡을 때 그 고민은 여기 오셔서 현장에서 매물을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이 마을은 가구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합니다. 조용히 전원생활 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매물로 보여지고요. 저 끝쪽에 산 밑에 주택 한 채 있고, 요 우측에 파란 지붕 두 개 보이시죠? 요 정도 한 가까이에 한 세 채 정도가 주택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주하고 광역상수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농막 생활을 하시더라도 전기 설치나 수도 설치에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 매물의 가격을 말씀드릴 텐데요. 전체 면적 1183평 누구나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주인장께서 저희들한테 1억 7,800만 원에 매매를 하셨습니다. 1억 7,800만 원이면 평당 15만원 꼴인데 주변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그러니까 귀농 귀촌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오늘 우리 매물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매물은 가격 절충이 안 되는 고정 가격이니까 이 점 꼭 참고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우리 매물에 대한 설명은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주 부동산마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